안녕하세요. 정비업을 하고 있는 조영래라고 합니다.
아, 네. 오늘은 저희가 겨울철을 대비해서 어, 좀 추워지기 전에 특별하게 점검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좀 다뤄볼 건데요. 어, 이 사람들도 이제 겨울이 시작되기 전에 두꺼운 옷을 좀 준비를 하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자동차도 좀 겨울이 오기 전에 미리 점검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맞죠, 작은 아빠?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좀 어떤 건가요?
이제 냉각수, 예, 냉각수 부동액을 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고,
냉각수? 네. 아, 부동액이 좀 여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는 거네요. 네.
그 여유가, 여유보다도 이제 이 겨울에 부동액이 없으면은 물가, 물, 요즘 차들은 다 좋아서 다 부동액이 있는데, 그래도 너무 지저분하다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그거 확인해야 하는 방법.
네. 네. 아, 네. 그럼 부동액은 어떻게 점검을 할까요?
음, 이 부동액은 열받은 상태에서 냉각수 뚜껑을 절대 열면 안 되고, 열이 식은 상태에서, 어, 열이 식은 상태에서 이 냉각수 뚜껑을 이제, 예, 이 여는데 이게 한 번 돌리면은 걸려.
네. 열이 식은 상태에서? 아, 잠시만요. 네.
어, 일 단계.
네.
그 다음에 안 돌아간다고 막 강제로 돌리는 게 아니고 눌러서 다시 이 단계.
네. 아, 한번 살짝 돌렸다가 거기서 걸렸을 때 눌러서 다시, 네.
어. 응, 응, 응. 처음에 걸려.
네.
또 눌러서 또 한 번 눌러.
아, 한번 누르면 빠지는 거네요.
어, 그래갖고 돌리는.
어.
이게 가득 차 있어야 돼.
아, 이 차는 지금 가득 차 있네요.
음, 가득 차 있고, 이 색깔을 봐야 되는데, 색깔이, 음, 정상적으로, 어, 녹물 색깔이라든지 색깔이 죽어 있으면 안 돼.
오. 네. 어.
이 색깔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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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한 색깔이 나와야 되고, 깔끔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교환해 줘야 돼.
오, 요거는 초록 색깔 깔끔하네요. 네.
예.
어, 그쵸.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냉각수. 그 다음에 이거를 가득 차 있는 거, 이거 먼저 하기 전에 보조 탱크에 물이 또 있는 거 확인해야 돼, 이게.
네. 보조 탱크에 물이 있는지.
예. 보조 탱크에 항상 금선에, 어, 로우 하이가 있는데 중간 내지는, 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돼, 항상.
네. 아, 요거는 육안으로 확인이 되네요.
그걸 확인이 되지. 어.
어,
여기가 없으면은, 여기가 없으면 여기가 없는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런 걸 확인하고, 어, 이제 열 식은 상태, 중요한 건 열 받았을 때 하면은 위험하니까 꼭 여기 식은 상태에서.
어, 네. 네. 아, 꼭 시동을 끄고 좀 지나고 나서 점검을 해야 되는 거네요.
음, 여, 열이, 그 열이 식은 상태에서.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부동액은 그러면 그렇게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베터리.
음. 그 다음에 베터리.
겨울철에 베터리가 중요하죠. 방전이 잘 되니까.
어, 겨울철에는 배터리가 이 속에 그 묽은 황산이 차가우면은 그 이 물이 얼듯이 얼어버려.
네. 아, 배터리가?
어, 어, 전지가 통하지 않지, 전기가.
어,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어느 정도 배터리가 망가지게 되면 교환을 해줘야 되는데, 그 어느 정도 그 교환해 줄 시기가 늦어지면 그게 아침 시동이 안 걸리겠지.
네.
차가, 어, 차, 차가워지면은.
시동이 안 걸리, 아, 그죠. 어.
점검하는 것은 어, 육안상으로 점검이 안 되면 이 기계로 기계로 해가지고 점검을 해서 교환 주기를 판단해서 교환하는.
아, 요거, 요거는 정비소에서 점검할 수밖에 없네요.
어, 당연하지, 이거는.
그죠?
어, 점검을 해서 그 여기서 교체로 나오면 교체하는 게 정석이고, 예, 많이 남았으면 그냥 쓰면 되는 거고.
음, 음, 그 정비소에 그 있는 계측기로 점검을 해서 거기서 이제 판별을 해주는 거죠.
그런 차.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교체하거나 아니면 정상이라고.
그렇지.
그래서 비정상이라고 나오면은 교체를 해야 되고.
음, 교환해.
요거는 정상이네요, 지금.
이 차는 정상이지.
아, 요 차는 좀 깔끔하네요.
타이어 공기압.
그 다음 타이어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보다도 타이어 마모 상태.
아, 마모 상태.
예, 타이어 마모 상태를 확인해야 돼.
어, 타이어 마모 상태는 육안으로 확인되잖아요.
확인됐나요? 타이어 마모 상태는 여기 가운데에 이, 그, 두둑이, 두둑.
네. 심이 있죠, 심.
예, 이게, 이게 있어. 이게, 이게, 이게. 예.
음, 그죠.
이거와 수평이 되면 교환이야.
음, 타이어 높이가 그 가운데 있는 그거 심이랑 수평이 되면 무조건 교환해야 돼요.
예, 이 다 있어, 있어. 어, 어, 군데군데 다 있어, 이게. 어. 이 동전을 꽂아갖고 하는데, 동전보다는 요것을 보고, 이, 어, 하면은, 어, 어, 동전보다 이거 수평 교환하는 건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빨리 교환하는 게 정석이지, 겨울에는.
네. 그게 더 정확한 거죠, 동전보다. 아, 그렇죠. 웬만하면은.
밀리니까. 예.
어, 겨울철에 특히 조심해야겠네요.
이게 다 있어, 이게. 예. 예. 그다음에 이런 거는 더 깊잖아. 이런 거.
어, 그러네요.
음.
요거는 상태가 훨씬 좋은 타이어네요.
이런 거는, 예, 이런 거 더 깊고 차이점이 있는데, 이런 걸 보고 교환하는 거예요.
어허.
타이어 교환 주기는.
요거는 직접 확인을 할 수 있겠네요.
어, 본인이 쳐보고 다 할 수 있지. 핸들을 돌려서, 핸들을 돌려서, 어, 이 본인이 할 수 있다는 건 핸들을 이제 핸들을 돌리고 핸들 돌려가지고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아,
핸들 돌려서,
차량 핸들을 돌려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왕이면은, 이왕이면은 조수석 타이어를, 조수석 타이어를, 조수석 타이어가 운전석 타이어보다 더 빨리 닳기 때문에,
조수석 타이어를, 아, 그래요?
조수석 타이어를 이 봤을 때에 여기 턱, 여기
처음 알았네. 아,
이걸 보고 턱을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아, 요거는 좀 많이 남아있네요.
홈 많이 남아있는 거지. 갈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허, 그렇구나.
어, 그런 식으로.
어, 그러면 타이어 공기압은,
공기압은
타이어 공기압은 사십이라는 거죠?
사십 피에스아이로 맞추면 돼. 모든 타이어는 어, 표준 공기압이 승용차 같은 경우는 사십사 피에스아이인데 한 사십 정도만 맞추면 딱 충분할 거예요.
네. 아, 적당하네요. 아, 그, 근데 그 타이어 공기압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만약에 하려면은 정비소에 방문을 해야겠네요, 그것도.
음, 방문해서 자기 스스로 바람을 넣고 가면은 돈을 안 받고, 바람을 넣어달라고 그러면은 오천 원, 만 원씩 받을 수가 있어.
아, 맞아요. <laughs> 아, 그 혼자 넣을 수도 있어요?
단골 손님들은 안 받는데, 단골 손님 아닌 경우에는 받을 수 있는, 많이 받지.
어.
요즘 다 대부분 다 받아.
아, 공임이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는 발생하네요.
에, 무조건 받게 돼 있고, 무조건 받게 돼 있기 때문에 단골 손님들은 안 받고 아닌 사람 무조건 받아.
어. 어.
받는데 이제 안 받을 수도 있지만은, 근데 자가정비를 해갖고 자기가 바람을 넣어가게 되면 안 받아.
아, 진짜요? 어. 어, 그래도 뭐, 하긴, 공임은 또 받아야 되니까, 요즘에.
요즘에는 자동으로 넣는 게 있기 때문에 혼자서 자, 자기 자신 넣을 수 있어.
아, 그래요?
음, 저기 넣는 기계 있잖아, 저기.
어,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총 핵심, 그러니까 총 중요한 게 한 세 가지 정도네요.
음, 그렇지.
처음이 부동액이고, 두 번째가 베터리, 그 다음이 타이어 마모 상태랑 공기압, 요 정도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겨울철에도 한 요 세 가지는 추워지기 전에 꼭 점검을 해서 음, 겨울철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 뭘 하지 근데? <laughs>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인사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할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